아니면 이제 보고 이게 뭡니까? 두 개 나오면 돼. 폭파야. 아까 은지 두 개네? 내 또 아니야. 너 뭐가 아니야. 무슨 말하는 거야?
여드름 치료, 라인 피부과 의원으로 가실 분은 연신내역.
안녕히 계세요.
어, 뭐 도착하겠다, 만나겠다 했다?
갑자기.
아니, 똥 싸다가 늦었어.
뭐 컨셉인 거야? <laughs> 컨셉인 거지? 어, 굉장히 여유로워 보여요.
아, 저 뭐야, 맛있어 보인다.
어, 씨.
나 비빔면에 차돌박이 먹고 왔어.
어, 씨, 개 맛있겠다. 너 좀,
진짜 맛있나? 나 어제 엄마랑 골뱅이 순대 같이 먹었어.
어, 개 맛있겠다. 나는 방어 먹음. <laughs>
너 봤어, 그거.
진짜.
나 어제 비빔면 내가 해먹었어. 근데 이거 라면이 아니고? 진짜? 너 갑자기 요리력이 발전이 됐다?
소면을 사서? 우리 애, 너 시집 가니?
나 그냥 이제 요리해서 먹어보려고.
왜, 뭐, 무슨 일이야?
언니, 언니 달라졌어. 야, 너 이렇게 콩나물, 콩나물 넣어서 끓이고.
잘했다. 어,
핸드폰을 집어넣는다던 정민은 결국 꺼냈어?
예. 아, 자꾸 핸드폰 없을 때만 그렇게 웃긴 얘기 하지 말라고. <laughs>
아니, 우리 카메라 의식, 의식해서 그래.
아, 뭘 의식하는데?
이식. 공기계 부자예요.
근데 거기서 나오니까
야, 깨자, 솔직히. 다 솔직히 나 깨자. 나 혼자 솔직히 깨자.
아, 아, 그래도 갔네. 안 보여.
어떻게 깨는 거야?
그니까.
이거 어떻게 깨는 거야 도대체?
다, 자세가 나란히 쓰는 건가?
아, 힘들어.
아니, 진짜 이렇게 이렇게 이러고 다녀야 돼.
어, 폭력적인 비주얼이다, 진짜. 뭐예요?
우리 이십오 레벨 이상으로 목표로 하자.
효빈아, 와서 봐야 돼. 아니, 볼 필요 없어. 이거 내가 해준 거거든.
저희 와.
생수 하나?
아니, 이거 노말 때 어떻게 노말 봐?
노말?
근데 우리 이기만 해도 노말 헉, 헉 이거밖에 없어.
그 노말하면 우리 싸울 것 같은데. 아.
아니, 은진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우리 얼굴
안 나와, 안 나와. 정말. 아, 가라. 효빈, 은진, 승! 안 보여. 안 보여. 아무도 안 보여. 아무, 아무도.
나가서, 나가서.
아무도 안 보여요. 어, 효빈이가 보인다. 이 겨울에 <laughs> 강풍 겸. 와, 진짜. 어?
네, 화요일 휴무.
오, yes. 치킨 냄새.
어, 이거 이렇게 해줄까? 머리를 기르려고.
아니면 이제 보고 이게 뭡니까?
천만 원.
아, 오백 원?
다르거든? 내가 뒤집어 주는 이유가 있어.
감사합니다. 선물을 줬어요.
예.
야, 너 뭐야?
뭐야 이거?
신분상승.
신분상승 감사합니다.
솔로 탈출. 솔로 탈출. 뭔데? 흡연 기원.
아, 계속
잘 떠기네. 엄마, 우리 효빈이 최고야.
효빈이랑 같이 해볼게요.
네?
매일 나와
또 이렇게 나온 것 봐요.
너 귀.
귀여워.
내 기억?
뭐야? 천민에서 와.
응.
어?
조금 위에 올리자는 거야.
응.
어, 올려.
구워버려.
그냥 술 공 부술지만
거 찍으려고 이렇게 했는데 얘가 입는다고. 뭐, 뭐 이래? 혹시 유튜버 보셨나봐. 혹시 유튜버 보셨나봐.
아니 진짜 다 인방으로 봤단 말이야. 시켜서 다닌다.
우리 유명한 사람이죠.
뭐가 다른, 아, 미스 커피구나.
아니 미식거.
약간 다방 스타일
뭐라고? 나방스타라고 뭐라고?
왜 그걸 못 줘?
아, 근데 허니브레드 괜찮긴 하겠다. 우리 밥 먹고 갈래?
아니, 한, 한 게임만 하고 와- 먹을까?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보기에 내가 보기에 그 한 게임 충격적이다.
아, 아니, 우리랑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또 있다고?
이모들밖에 없어.
그니까, 우리랑 같은 생각을 하는.
심지어 이십. 아, 어.
아, 어제, 어제. 야, 우리도 남겨놓을까?
어제구나. <laughs> 세상에.
야, 우리도
음.
핸드폰에 걸 수 있는 거 없지. 저 액자 떼내면 걸 수 있는 거 못 같은 얘네는
오? 내 거 안 보인다, 또.
은진이가, 은진이가.
은진이가, 은진이가, 은진이가.
좀비였나?
난가. 과연 그녀는 무엇을 질문하고 싶었습니까? 어.
백작부인 박물관 석궁?
맞아.
와, 맞았어.
맞아요.
부럽다. 나만 몰라.
어떻게 맞추는 거지?
일단 너네도 한 번씩 해봐.
뭐? 아?
한번 해보세요.
가정부 광장 독.
틀렸어.
틀렸어요.
나 해볼, 아, 나도 정답. 선원 항구 촛대. 맞아.
정답이요.
와.
어떻게 맞춰? 신기하다.
정리 다시 한 번만 더 해볼래?
아니, 안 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개해봐, 이거.
아니, 그, 그, 이게 딴 결정하지.
야, 이거 좀 아니지.
두 개 나오면 돼. 폭파야. 아까 은지 두 개네? 내 또, 아니야, 너 뭐가 아니야.
야, 다 폭발시켜라. 야, 다 폭발아.
그냥 망했다고. 일, 이.
제한 시간이 그래도 있네.
제한 시간 없으면 가도 더 안주가 비싼가?
여기도 있어요.
지금 계속 하고 있었지.
아,
아니면 만나자마자 그렇게 되면 계속 있어.
아까 일어나 그랬어. 하루 종일 바이바이.
여기서 하고
밥 먹고 안녕인가요? <laughs> 끝인가요?
바이.
네.
아, 물론 더 먹어도 더 있어도 돼. 그냥 너네가 피곤하잖아.
맞아.
우리는 늦으니까 출근이.
난 피곤해. 맞아, 난 피곤해.
응.
음, 오전당직이야.
그니까. 왜냐면 지금 열한 시 반이면 늦기잖아.
오늘은 여기서 끝. 바이바이. 안녕.
스물여덟 살에 만나요.